적인 베이스를 우선 강조하려고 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철학적인 얘기하고 또 나아가서는 우리가 건물을 짓더라도 기초를 단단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초 단단히 하고 쌓아 올려야 되는데 대부분이 요새 현대적인 어떤 특성이 너나 할 거 없이 급해요. 빨리 건물을 보고 싶어서 기초를 단단히 안 하고 가서 뒤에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거예요. 앞에 걸 단단히 해놓으면 굉장히 뒤에 거는 그냥, 그냥 쉬워, 쉬운데, 그래서 이번 시간 다음 시간까지도 기초, 학문을 위한 기초 중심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시간부터는 명리 이론, 명리 이론, 일반적인 시중에서 하고 있는 명리 이론을 한, 한 이, 삼 주 하려고 하고요.
어, 여기 오시면요. 어, 어, 국제관 바로 붙었지. 바로 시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에, 그, 한 삼 주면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지. 여기는 사회별 바로 저기 국제관이라고.
그 이후에 이제 소위 여기 제가 쓴 여수명리에 대한 이, 이쪽의 어떤 세부 내용과, 아, 적용 방법, 이런 걸 할 예정이에요.
음, 여기는 여기 미래인재 교육원이 그쪽 붙었어요. 미래인재 교육원 국제관하면 돼. 그, 그 건물이니까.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오픈 강의하고 첫째, 둘째, 세 번째 시, 앞에 하는 철학적 기본과 학문적 기초, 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시요. 예, 예, 어, 어, 네.
오늘도 그, 그 시간의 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철학적인 측면은 제목에서 있듯이 우주에너지하고 인간이라는 이 상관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로부터 명리가 시작이 되거든요. 근거가 여기에요. 이거에 대한 개념과 논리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미신이다, 뭐다 하는 이런 논란에 계속 휩싸이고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이 안 되고 그런 거죠. 그리고 음, 원래는 주역과 관련된 것은 에, 이 강의 과정에서 좀 어, 비중을 낮춰놨었는데, 예, 여기 주역을 하신 분들도 꽤 많고 그래서 또 주역도 뭐 일, 이 년 하신 분들이 아니고, 아니고 어, 십 년, 이십 년씩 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어, 처음부터 주역을 다시 공부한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제가 하는 거 한두 시간이면 그 안에 공부해왔던 것들이 다시 새롭게 와, 와닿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기초 닦는 거, 그거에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앞에 시간은 결석하시지 말아야 돼요. 시작할게요. 이게 우주라고 하는, 우주하고 인간하고의 연관성. 왜 우주하고 인간의 연관성을 가졌었죠? 첫 시간에 나는 곧 우주다. 나는 곧 하느님이다. 나는 곧 사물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사물, 우주, 하나님, 브라만 이런 것들이 하나의 용어로 하면 그, 그것이 무엇이든 그냥 여기서는 우주라고 하는 걸로 통칭하겠다는 거죠. 그 자연이라고 해도 좋고 신이라고 해도 좋고 어떤 절대자, 그 무엇이라고 해도 좋은데 우리가 오천 년 전부터 사용했던 대표 용어는 우주입니다. 우주. 그래서 곧 우주는 나다. 그 우주는 어떻게 형성됐느냐? 나의 의식 속에서 형성됐어요. 내 의식에 있지 않은 것은 이 세상 존재하지 않아요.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 내 눈에 보이고 내 귀에 들리고 그런 어떤 오감을 통해서 들어온 정보들이 나의 의식을 통해서 재해석을 됐을 때 그게 존재로 있는 거예요. 그거 이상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주와 나는 같은 거예요. 그, 그, 그 같은 걸 어떻게 연관 지어지는지를 먼저 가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주 에너지하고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에 시작하는 거죠. 그 우주를 들여다보니까 지난 시간하고 중복이 됐는데, 에, 복습 좀 하겠습니다. 들여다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어요? 프랙탈 구조로 되어 있더라는 거죠. 프랙탈구조. 프랙탈은 수학 용어예요. 나중에 주역할 때도 현대 수학 용어를 가지고 얘기할 건데, 이 자기 유사성이라고 하는 수학 용어예요. 우리 극미세계, 우리 세포를 구성하는 그 극미세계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더 커져갖고 극대의 저 우주까지 이렇게 확대해 볼 때마다 그 단계, 단계, 단계가 모두가 그 구성된 모습이 똑같이 닮아 있다는 거예요. 그게 프랙탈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에 이렇게 거기만 닮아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바나나, 요, 요것도 하나의 우주거든요. 이, 이 바나나 안에도 이 우주의 섭리가 다 있는 것이고 또 하나에도 있는 것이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주는 곧 나, 인간이라는 것도 우주의 프랙탈 구조로 거의 한 그 요소로 있는 것이고, 또 인간을 다시 또 쪼개고 쪼개고 하면 뭐 그 저, 이 뭐라 했죠? 이게 눈동자라든지 뭐 손금이라든지 지문이라든지 또는 뭐 귓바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오장육부하고 생긴 거라든지 이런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게 한의학적 기초적으로. 그래가지고 치료도 하고 그러죠. 그게 프랙탈 구조죠.
그래서 이, 이것은 이제 프랙탈 구조도 예전에 우리 부처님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뭐 이제 해와 달 이런 것들이 하나의, 하나의 소우주라고 보면 이런 것들, 우리가 말한 태양계 이런 것들이 부처님이 얘기할 때 한 천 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천 개가 있는 게 또 천 개가 있고, 그런 게 또 또 천 개가 있고, 이 논리가 부처님 논리가 지금 현대 물리학에서 밝혀놓은 논리하고 완벽하게 같잖아요. 그렇죠? 이거 완벽하게 같은 얘기예요. 이거 옛날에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소천 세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천 세계가 있고, 중천 세계가 또 몇 개가 있으면 삼천 대천 세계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스님들 삼천 대천 세계 많이 말씀하시는 용어죠. 어? 사방, 팔방, 십방. 이게 확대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러한 것들이 에, 프랙탈 구조는 우리 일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적용이 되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한의학이에요. 한의학은 오행의 이 실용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행의 법, 음양과 오행의 범주 안에서 인체의 구조와 어, 연관지어서 치료하고 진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양오행의 원리로 이걸 하는데 우리 명리 또한 음양오행의 원리로 출발하고 음양 원리의, 음양오행의 원리로 끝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양오행이 어디까지 확대되는가? 에, 예를 들면 음, 무극, 태극, 음양, 오행, 양의 삼 대 사상, 오행, 그 다음에 팔 개, 육십사 개, 삼팔육 호, 이 정도까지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앞으로 이 공부를 하기 위한 기초, 벽돌이라고 생각하자고요. 그 중에 삼팔사효만 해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근본 원리를 이해함으로써 다 한 번에 이해해야 되지, 이거를 개별적으로 이해해서 다시 근본 원리를 이해하려고 까꾸로 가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육십사 개 정도까지를 제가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말씀드릴 거고, 오늘은 팔 개, 사상과 팔 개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나머지는 확장성 때문에 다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앞에 거를 부실하게 가기 때문에 그 뒤에 무슨 주역책 가면 이만 두꺼운 것만 좋은 줄 알고 공부에 욕심내갖고 이런 것도 사와요. 그 몇 장 넘기다 지쳐요. 그래서 이제 우주라는 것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공간 우자에다가 시간 우자라고 했단 말이죠. 우주는 곧 시간과 공간을 통틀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은 절대 분리할 수 없는, 그건 그 동양적 사유의 산물이 아니라 현대 물리학적 발견의 산물이에요. 시간과 공간은 분리하지 못해요. 정의도 어려워요. 근데 지금 우리가 쓰는 것은 예전부터 해왔던 개념들을 연장해서 사용할 건데, 그래서 시간과 공간은 두 개의 개념은 분명한데 분리할 수 없다. 그 시간은 공간의 흐름이고 공간은 시간의 내용이다. 굉장히 멋있는 말 같죠? 그래서 이해 잘 해보면 알 듯 말 듯 굉장히 멋있는 말이에요. 결국은 시간과 공간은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주는 시공간이 합일된 것. 그럼 우주는 시공간이 합일된 거라면 곧 그 우주는 나라고 그랬잖아요. 나는 시공간이 합일된 곳에서 태어났고 시공간이 합일된 교차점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계속 이 이야기의 핵심은 여기에 단어들에 현혹되지 말고 우주와 나는 같은 존재다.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그, 그거의 에, 그 결론을 가지고 보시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끌어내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죠. 지난주에 그게 사방 상하지위 우 왕래고공이지 주 이렇게 했잖아요. 요게 이제 에, 저기 회남자 제십일 편 제속편에 나오고 있는데, 이, 이 어떻게 <clears throat> 그 당시에 회남자만 해도 어, 에이디 한 팔십 년 뭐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철학적 또는 어떤 통찰적 말을 사용했을지 했을지, 지금 현대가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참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좀 정리해보면 시간은 흘러가는 차원이다. 그럼 요새 현대물리학은 흘러가는 차원도 아니라고 그러죠. 또 아주 헷갈립니다. 그래서 흘러가는 차원이라면 시간은 옛날 과거로부터 현재로, 현재에서 미래로 흘러가는 거로 봤어요. 근데 그래서 시간을 그 엔트로피의 현상이다. 즉 열역학 제이 법칙 속에 시간이라는 개념도 있죠. 이렇게 흘러가, 가역적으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열역학 이 법칙도 시간의 일방향 흐름성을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 엔트로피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주적 사건이 발생하는 무대이고 과거에서 미래로 일방적인 흐름이다라는, 가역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엔트로피라고 그러죠.
그게 우주적인 역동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 공간은 또 뭐냐면 존재의 틀이 존재하게 해요. 존재의 틀이 위치하게 하는 그 무대를 공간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게 에, 시간은, 시간은 존재를 변화시키는 핵심 요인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변화를 일으키는 주, 주인공이 뭐냐면 시간이에요. 시간. 그 시간은 이 공간이라고 하는 놈하고 항상 동반해서 같이 다니는 건데 이 공간에 위치하는 그 모든 것은 변화를 이끌어요. 그 변화의 내용은 무질서의 극대화, 엔트로피 법칙. 저, 이, 열역학 이 법칙이 그거예요. 사람이 태어나서 생로병사 거쳐서, 거쳐서 죽잖아요. 그것도 생명 역동성의 개념으로 보면 이게 무질서의 극대화가 돼서 어트로피로 향하는 거죠. 엔트로피. 이렇게 되나요? 종결점. 모든 것은 엔트로피 현상을 통해 갖고 종결점으로 가요. 인간의 종결점은 어딜까요? 죽음이겠죠. 이런 물건들의 엔트로피는 뭐예요? 파괴. 파괴돼가지고 없어져요. 색즉 시공이 돼요. 그 엔트로피, 아니, 어트로피예요. 우리는 모든 존재는 저 어트로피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그 가는 과정의 방향성을 엔트로피라고 해요. 그래서 우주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이 시간과 공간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거예요. 시간과 공간은 곧 나요. 내가 태, 태어난 출발점이고 또 내가 살, 사는 현장이기도 하고 내가 엔트로피로, 어트로피로 돌아가는 종결점이기도 해요. 시간과 공간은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일을 맨날 생일을 챙겨주고 하는 의미가 굉장히 큰 의미예요. 그리고 사주명리를 따지는 기 우주적 좌표를 추출해내는 시공간의 좌표, 그거야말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괜히 미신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고 말면 너무나 이게 이런 이 철학적인 내용들이 너무 아깝죠. 미신이라는 말 한마디에 휘둘릴 만한 그런 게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예전 어른들은 우주와 인간의 관계를 대우주와 소우주의 관계로 풀었어요. 같은 우주라는 개념 속에는 프랙탈 구조로 연결됐다라고 하는 그 이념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우주 속에는 시간과 공간이 우주인데, 시간, 종적인 것은 소위 말해서 공, 천기, 천기라고 하는 것이죠. 천기는 뭐 우리한테 공기를 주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횡으로 이렇게 표시하는 것은 공간 속에서는 무엇이 있을까요? 땅의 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음식물을 먹는 것은 좀 전부 땅에서 나오는 걸 먹거든요. 이게 하늘이 주는 공기와 땅이 주는 먹이를 사, 가지고 살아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곧 우주예요. 그리고 하늘과 땅 그 교차점에 사는 나는 바로 또 우주예요. 우주가 내, 내 배출하고 생산해주는 공기와 먹이를 갖고 또 살아요. 그러니까 나는 우주예요. 이 우주를 떠나서는 한순간도 나란 존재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보면 우주와 나는 같은 존재라고 하는 대전제에 대해서 이해가, 동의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이 시간에 난 그럼 어디에 존재하는가? 시간과 공간이 교차하는 그 시점, 그게 어디예요? Now, here, 여기와 지금이라는 뜻이에요. Now, here, and now라는 것은 톨스토이도 자기 좌우명으로 평생 가고 살았다고 그러고, 동서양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의 좌우명이 now and here였는데, 그게 여기 십자, 이게 크로스되어 있는 한가운데 현재 우주적 존재로서 자기를 인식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필기를 하시기도 하지만 필요하면 사진을 팡팡 찍어가지고 시간을 세이브 시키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필요하면 이게 나중에 동영상으로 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여, 여러분들만이 들어와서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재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교차하는 곳에서 태어났다. 그게 우주적 좌표고 그것이 생년월일이다. 그러면 우주적 좌표인 생년월일 갖고 우리 사주명리에서는 무엇을 도출합니까? 좌표값을, 사주명식을 도출하죠. 그죠? 월주, 아, 연주, 월주, 일주, 시주가 나오잖아요. 생년월일 갖고. 그리고 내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이 크로스의 교차점 안에서는 무엇이 나와요? 사주로 보면. 그게 뭐예요? 흘러가는 운세, 유운, 인연, 좌표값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사주명식 갖고는 타고날 때에 갖고 나오는 원명, 사주팔자와 내가 살아가면서 우주적 기운을 붙이고 살아가는 요때 만나는 환경, 그걸 다 운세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대운, 세운, 모운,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 사주 갖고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생년월일, 그, 이제 사주 명식과 운세를 뽑는 거, 이 두 가지가 이걸로 갖고 할 수 있다는 거죠.